안녕하세요. 유튜브 크리에이터 강사 문청야입니다. 예, 저는 유튜브 문청야 티비를 운영하고 있고요. 미디어 정보화 강사로서 아, 포토샵, 파워디렉터, 블로그, 유튜브 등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아, 요즘은 스마트폰으로 많이 하고 있지요. 아, 그렇지만 이제 정식으로 스튜디오 콘텐츠를 만든다면 이런 방송실에서, 이런 스튜디오실에서 어, 방송을 하면 좋을 것입니다. 강동 오십 플러스 센터는 유튜브 스튜디오실이 있어서 어, 시작, 유튜브 크리에이터 수업 전과 끝날 때쯤 한 번씩 여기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일반인들이 어, 이런 장비를 만져보기가 힘든데 이렇게 장비를 만져보고 또 직접, 음, 이렇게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돼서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사월이네요. 색색의 고운 꽃들이 활짝 피어 세상이 아름답다고 느끼게 하네요. 아름다운 봄날을 만끽할 수 있어 행복합니다.